제가 이제 피부 관리에 굉장히 많은 돈을 쓰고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, 이렇게 색조 화장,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색조 화장, 그 피부과 선생님들이 제가 실제로 제가 들었던 얘기입니다. 그대로 재현을 해드릴게요. 피부과 딱 갔어요. 가서 여드름이 막 이제 막 작살 난 거야. 작살 나가지고 이제 딱 갔죠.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여드름 치료를 좀 받으러 왔습니다 얘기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 뭐 비비나 뭐 이런 거 바르나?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니 저 비비 쿠션을 좀, 에헤이 비비 쿠션 이거 그런 걸 쓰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다 작살 나는 거예요. 여기 오시는 분들 다 작살 나서 옵니다. 그거 다 남성분들 제대로 씻지도 않습니다. 저 되게 열심히 씻었거든요. 되게 열심히 정말 깨끗하게 하루에 두 번 이상 세수를 하는 그런 상남자예요. 여튼 그러, 아, 그러시면 안 되죠. 그것 때문에 얼굴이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. 그러다가 저 거기서 한 이십 분 혼났거든요. 예, 그러고, 그러고 싶지 않으시면은 요거 추천 안 드립니다. 그래서 전 요거 안 쓰고 있습니다, 지금.